자비하시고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그 크신 영광과 이름을 찬송합니다. 거룩한 주의 날에 함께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니 더욱 감사드립니다. 죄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를 예배자로 불러주시고 주의 이름을 부르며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더욱 감사드립니다. 이 크신 은혜를 기억하여 언제나 우리 입술에 감사와 찬송이 넘치게 하시고 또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함께 모여드리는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게 하시며 우리의 찬송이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하게 하시며 우리 주의 말씀이 선포될 때 아멘으로 화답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통하여 하늘의 신령한 복을 누리게 하시며 하늘 아버지의 사랑의 교제를 누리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신 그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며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시어 은혜로 이어지는 신앙생활이 되게 하시고 매일매일 공급하시는 은혜로 봉사하고 섬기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기쁨교회가 더욱 은혜로 충만하여 모든 기쁨 가족들이 은혜로 성장하게 하시며 그 은혜가 흘러넘쳐서 우리 안에 머물지 않고 세상으로 전해지는 놀라운 일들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주의 교회로 함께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함께 예배하는 기쁨, 함께 교제하는 기쁨, 함께 울고 웃는 그 기쁨과 즐거움을 알게 하시고 또한 이를 통하여 함께 교회를 섬기고 세워나가는 기쁨을 알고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기쁨이 넘쳐 흐르는 우리 교회 되게 하시고 언제나 기쁨으로 충만하여 생명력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의 몸으로서 머리 되신 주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주께 영광 돌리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서로를 위해 더욱 기도하고 사랑하는 우리 공동체 되게 하시고 또 서로 영과 육을 위해 함께 힘써 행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영과 육이 지치고 병들고 힘든 자들 가운데 주님 찾아가 위로해 주시고 또한 우리를 통하여 그들이 위로받고 격려받으며 다시 한번 주를 사랑함에 있어 부족함 없도록, 주를 예배함에 있어 부족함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를 통해 함께 섬겨나가며 함께 예배자로 세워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직분자들을 통하여 교회가 더욱 든든히 세워지게 하시며 모이기를 힘써 행함으로 교회가 교회다워지는 일에 함께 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봉사가 부족함 없도록 하시며 모든 이들이 이 일을 신실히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각 가정들 가운데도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범사의 주를 인정하고 의지하는 가정들이 되게 하시며 오직 주님께서 다스리시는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부족하지만 주의 거룩하심, 주의 온전함을 따라 살아가는 주의 교회가 되게 하시며 더욱 하나됨으로 하나님 나라 공동체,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제사장들이 되어 주의 사랑과 뜻을 전하며 하나님을 드러내고 나타내는 자들 되게 하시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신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셔서 우리의 속사람들이 더욱 든든하게 자라나게 하시며 우리는 주님을 닮아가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뿜어내는 신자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편지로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유혹과 시험 가운데에도 우리를 강건케 하시며 승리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의 선한 행실을 통하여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과 이름이 나타나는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성령의 은사를 더하여 주셔서 교회를 세워나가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일에 부족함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 일을 위해 힘써 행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뿐만 아니라 특별히 세상 열방 가운데서 선교 사역을 감당하는 우리 선교사님들 붙들어 주시고 능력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사역 가운데 필요한 것들을 모두 채워주셔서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곳 가운데 드러나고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일들에 부족함 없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또한 선교사님도 이 일을 위해 온전히 헌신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물질로 기도로 함께 동력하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드린 이 예배로 다시금 하나님의 무한하신 자비와 은혜를 따라 주님께 나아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오직 의로우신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비추시어 우리가 주님을 나타내고 또한 주님의 이름만 높아지는 이 예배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위해 모든 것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